이분도 이제 열흘 후 하고 다 찍어봐야 다 보내드릴게요, 나중에. 어, 나중에 긴 모습을.
눈 아프신 거 좀 확인하세요. 네. 눈 감으시면 될까요? 자, 이렇게 제 before입니다.
그래서 사진을 찍어놨지.
음, 사진이요.
저 비디오 잘 나오고 있어요.
잠깐만요.
조명 어때요? 조명 끌까요?
좀 꺼보세요.
굉장히 굵으신데 건강하신 분.
모근이 건강하셔서 저분이 많다고.
예, 굉장히 건강하세요.
너무 작나?
튼튼하지 않은
모근이 굵어지면서 바닥한 느낌 듭니다. 마스카라 당길 느낌.
그렇기는 하겠지만
근데 약한 사람들은 이분은 잘 놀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잠깐만요.
반대쪽도.
모근이 굵어졌기 때문에.
더 튼튼해지죠 뭐.
세미나 후에 오늘 제품이 없거든요. 없으니까 사, 사우나 후에 필요하신 걸 저한테 주문하시면 돼요.
비디오 잘 나와요.
제가 직접 이번 파트는 가지러 들어갑니다. 홍콩. 네, 제가 직접 제가 삼월 십일 날에 갑니다.
언제 와, 언제 와요?
이 비행기 예약 벌써 다 돼 있고요.
그럼 십일월 들어가시면 언제 나오시는 거예요?
십사일 날 지금 해놨어요.
그럼 그전에는 주문이 안 된다는 거네요?
근데 이게 물건이요. 뭐 중국은 택배도 되는데 중국 거는 또
이 정도밖에 괜찮아요. 할 수 있겠어요.
음.
택배도 다 된대요.
저 붙일까요?
근데 본사에서는 택배 자체가 안 돼요.
예.
홍콩에서. 그래서 들어가고 이제 그쪽에 계신 분 직접 들어가셔야 돼요.
자, 눈 한 번만 떠보세요. 음.
액상이 택배가 안 된다는 거예요, 중국.
아닙니다. 택배.
들고 찍는 게 더 정확해서 이렇게 들고 찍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들은 이제 그 다른 쪽에 이제 알아보니까 이십오만 원 하시더라고요. 다 중국 제품. 저희들 거는 지금 그저께 이십일만 원 지금 하고 있고요. 꼭 참고하시면 돼요.
이제 시작하지.
이제 시작할까요? 아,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제가 하면 돼요.
저걸로 세울까지 안 힘들어?
네, 괜찮아요.
그러니까 힘드실 건데.
세워도 됩니다.
안, 안 하는 게 더 낫겠네.
안 어두워요, 그렇게 하면?
저는 괜찮은데 얘가 빛이 가니까.
음.
맞아요. 자, 자, 시작할게요. 여기 앞에 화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요.
자, 이분이 아침에 비비 좀 바르고 오셔가지고 아이 그 리무버로 자, 화장을 조금 지울게요. 자, 유분이 있는 거는 선택하지 마시고요. 워터로 된 거 사용하셔가지고 그 아이 쪽에 있는 그 메이크업을 조금 깨끗하게 지우시면 될 것 같아요.
돼요.
약간 조금 더.
그리고 조금 전에 물어주셨는 게, 그, 뭐, 만족을 안 하면 또 하신다 할 수 있냐, 그 질문에 이제 물어보니까 이제 대만권에 이쪽에는 이제 또 여유가 되시고 돈 많으신 분들은 삼 개월에 한 번씩 때려버립니다. 계속. 예. 그런다고 오 밀리미터 자랐는데 네 번 했다고 이십 밀리미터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오 밀리미터에서 이 기존에 이게 액이 이제 활성화되어 있잖아요. 거기에서 도움은 주는데 배로, 배로 막 자라는 건 아니에요. 거기에서 도움을 줘서 좀 더 자라게끔은 가능하니까 계속 하신다 하시더라고요. 여유 되시는 분들.
자, 아이 리무버로 눈 쪽에 있는 메이크업 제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녹화 중이니까 좀 조용히 좀 소리 녹화.
자, 리무버를 닦아내야 되니까 식염수로 한번 더 닦아내겠습니다. 자, 처음 시술하시는 거라서 아무래도 모델이 조금 더 긴장하고 있을 것 같아서 아까 이번에 그 시술 내용 중에 저 눈에 있는, 어, 근육을 조금 풀어줄 수 있도록, 음, 자, 마사지 정도 살짝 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쪽이라서. 자, 마사지 살짝 해주시고요. 자, 온타올 준비되어 있으시면, 자, 온타올을 눈에 대고 오 분 정도, 자, 모공을 열어주겠습니다. 자, 온타올이 없으시면 그 거즈나 혹은 탈지면 가지고 따뜻한 물에 넣어놨다가 짜서 눈 위에 살짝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하는 목적은 모, 모공을 열어서 자, 저희들 제품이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좀 조건을 만들어 준다는 거죠. 이게 아까 이야기해드렸던 것처럼 오십만 농도가 원래 케이스는 요거였는데 지금 케이스가 바뀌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주문하시면 그 바뀐 케이스로 제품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오십만 농도 케이스는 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케이스에 자, 오십만 농도, 자, 일 제, 이 제, 삼 제, 사 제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제는 시술, 오늘 demonstration 보여드릴 거고, 이 제, 삼 제는 낮에 바르시는 홈 케어 제품이고, 자, 사 제는 나이트에 바르는 고농축 앰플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 바르실게요.
불 끄는데 너무 뜨거워서
제가 너무 뜨거워요. 저는 지금 시술할 때, 자, 이 제품을 여기에다가 옮겨서 지금 시술하기 편하게 제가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자, 혹 여러분들이 힘드시면 브러쉬로 떠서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조금 힘드시면 이렇게 주사기 가지고 당겨서, 어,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이거는 저희들이 그쪽에서 받아온 그 주사기 용도거든요. 그래서 너무 뜨겁죠?
여기 저 바꾸치.
네, 네.
뜨거워요.
조금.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거기서 보는 것보다 여기가 더 잘 보일 텐데. 그렇죠?
실제로 보고 싶으셔가지고. 자, 요게 식으면 저희들 이제 시술할게요.
음.
자, 원래는 이 마이크로 브러쉬나 브러쉬를 가지고 디스펜서 해서 이렇게 덜어서 쓰는데 좀 편하게 하려고 저는 덜어왔습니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제는 어, 오늘 개봉을 했으면 오늘 다 쓰셔야 돼요. 개봉을 해서 다 쓰셔야 된다는 거. 근데 하시면 느낌이 어떻는가 하면 약간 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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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그런 느낌 약간 들 거예요. 어, 좀 따끔따끔따끔 이런 느낌.
그 일제는 그냥 한 번, 한 사람 정도는
예, 예, 한 사람 정도 딱.
일 인. 이거를 가지고 양이 좀 남았다 해서 이 사람 저 사람 쓰면 효과 없어요. 어. 남아서 제가 또 다른 데 발라봤거든요. 어, 효과가 그렇게 없더라고요. 저 눈썹에도 발라봤거든요. 큰 효과가 없었습니다. 눈썹은 눈썹 전용 제품도 따로 있어서 그 또 효과를 또 다르게 해놨나 봐요.
한 번에 쓰기 양이 안 많아요?
많아요. 그래서 천천히 투입시켜야 돼요. 어, 좀 지루하지만 그래도 이 고객은 그 금액을 또 금액, 큰 금액을 주고 이렇게 받기 때문에 금방 시술이 끝나면은 그렇고 헐리우드 액션을 약간 취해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음, 요거 하기 전에 좀 씻기 전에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니들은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니들 보시면, 어, 보시겠나요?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자, 이거, 이 니들은, 어, 아주 침이 거의 뭐 미세하기 때문에 혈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마취약도 딱히 필요 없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하시는 뭐 의료법이나 이런 데 거의 접촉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 아니, 어, 반복 운동을 하면서 저 이렇게. 자, 어떤 분들은 기계 안 쓰고 그냥 이렇게 찍어서, 찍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아, 근데 좀 힘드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그래서 자, 요거를 끼워서 이렇게 사용하신다는 거. 음. 이게 충전식이라서 자, 이를.
엠티에스가 있으면 그 니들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니들 길이나 이런 건 안 정하나요?
네, 그리고 정하지 않죠. 그냥 나온 이 전용 기계라서 어, 딱 여기에 맞게끔.
아니, 그러니까 봄텍 같은 경우는 니들 길이를 몇으로 놔야 되는 거예요?
네네. 제일 약하게 넣으시면 돼요. 너무 많이 자극적이지 않게끔. 아무래도 눈이 제일 예민한 부분이고 마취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자극을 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제일 지금 약한 건데 봄텍에 비해서 제일 약한 사이즈인데 하시면 좀 아프거든요.
스피드는 천천히.
천천히, 제일, 네, 사람에 따라서 이제 피부 봐가면서 좀 천천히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피부가 약하신 분들 아니요, 마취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마취를 해도 상관없는 거죠.
아까 설명해드렸었는데 거의 일, 이 단계에서 거의 끝내셔야 될 거예요.
보통 일에서 십 단계까지 있으면 한 일, 이 단계 정도인가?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쓰시는데, 자, 일단은, 자, 그 니들이 드-, 들어갈 기계가 들어가기 전에, 자, 온타올로 모공을 열어서, 자, 잘, 영양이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조건을 만들어 드렸고요. 자, 눈가에 있는 자, 물기를 제거하시고, 자,
눈에, 눈에 유분기가 있으면 다른 영향이 있어요?
액을 유분기가 있으면 유분기를 제거하셔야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남아있게 되면 어떤 나쁜 영향이
네, 잘 안 들어가겠죠. 아무래도 막이 형성돼 버리니까 잘 들어가지 않으니까 제가 처음에 클렌징을 선택하실 때도 오일이, 오일 성분이 없는 거의 리퀴드 제품, 워터 제품의 그 클렌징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한 번에 이제 이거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약을 도포하지 마시고 그다음에 식염수를 한번 닦아내고 청결하게 하고 난 다음에 액을 도포하신 상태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유분기가 남아있으면 아무래도 피부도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이제 유분이 막이 형성돼 있으면 잘 투입이 되지 않겠죠. 음, 투입이 잘, 최대한 될 수 있게끔 조건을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품을 자, 주사 니들에 넣어서 자, 일단은 한번 도포할게요. 자, 이렇게. 자, 자, 끈적한 약간 액타입이라서 눈에 바로 이렇게 흘러내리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약간 스며들 수 있는 시간을 조금 주시고요. 자, 보통 마이크로 브러쉬나, 마이크로 브러쉬나 그냥 브러쉬를 선택해서 하시면 이렇게 양을 덜어서, 이렇게 덜어서, 덜어서 가져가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가져가는 형태가 되겠죠. 어, 그러면 조금 이 겉에 묻어있는 양도 그렇고 조금 남아있는 지저분하게 이런 남아있는 양도 그렇고 주사기로 당겨서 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하시는데.
속눈썹 위 아래가 다 있잖아요. 근데 위에만 가능한 거예요?
네네네. 아니요, 아니요. 밑에 가능하세요. 아, 예, 밑에 가능하세요.
밑에도 같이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금액을 조금 따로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위에 얼마, 밑에 얼마 이렇게 해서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중국 쪽은 다 그렇게 받고 있어요. 위에 얼마, 밑에 얼마 따로 구분해서 받으시면 돼요.
만약에 눈에 조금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모델이 느끼지 못할 정도로 그게 아프지 않아요. 아무 느낌 없어요. 그냥 약간 빡빡한
아니, 애기 들어가서.
애기 눈에 들어갔을 때
아무, 그 아까 이야기해드렸지만 주-, 아프지는 않고 약간 빨갛게 충혈돼 있는 것뿐 한 세 시간 정도, 사람에 따라서 개인적 차이는 있겠지만 한 세 시간 정도 있으면 괜찮아지신다는 거예요.
아프진 않고, 음.
자, 스며들 수 있는 시간을 약간 주시고요. 자, 시술 들어가는데, 자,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양쪽에 우리 보통 그 반영구 하실 때 양쪽으로 이렇게 반복 운동 하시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면 제일 많이 운동 그 투입이 되는 데가 어, 어딜까요? 앞쪽과 뒤쪽. 음. 왜냐하면 갔다가 거기서 하다가 다시 오고 여기서 또 다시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중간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데이기 때문에 왕복 운동이지만 여기는 계속적으로 투입이 된다고, 저 의식적으로.
그래서 자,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기 처음 이게 들어왔을 때 보통 그 원장님들이 고집 때문에 그냥 반복 운동 이게 제일 쉬우니까 그렇게 하시는데, 그쪽 본사에서 이야기하는 그 이 눈썹에 투입을 할 때는 자, 반복 운동이 아니라 우리 마스카라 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 위쪽으로 이렇게 걷어서 올리시죠. 자, 밑에서부터 위쪽을 걷어 올려가지고 꼼꼼하게 앞쪽부터 뒤쪽까지 넣어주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눈 쪽에서 약간 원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운동을 하셔가지고 자, 천천히 투입을 시켜준다, 넣어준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겠습니다. 음. 자, 약이 올려져 있는 상태에서, 자, 올려져 있는 상태에서 눈을 살짝 눌러가지고, 자, 앞쪽부터 자, 시술할게요. 자, 아프신가요? 아프신가요?
아니요.
음, 자, 그렇게 느낌이 조금은 있겠지만 아프지는 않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이 반복 운동이 계속 되게 되면 조금 아프세요. 그래서 한쪽 오 분, 한쪽 오 분씩. <laughs> 네, 맞아요. 오 분 깁니다. <laughs> 자, 아프면 이야기하세요.
점막을 자꾸 긁게 되겠네.
점막도 아무래도 영향을 가겠죠. 왜냐면 이 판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그 판 때문에 영향을 가지만 그렇게 아프다는 그런 느낌은 드시진 않아요.
그러니까, 뭐, 속눈썹 그냥 사이사이 막 이렇게 위로, 음.
네네. 약간 살짝 위로 이제 올려서 걸린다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자, 마취가 되어 있지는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모델에 따라서 조금 아픔을 느끼시는 그 강도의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아프시면 말씀하세요.
이거 또 계속
음.
자, 요 다섯 번 반복 운동 끝나면, 자, 눈 한 번 떠보겠습니다. 자, 눈 뜨셨을 때 조금 뭐 불편한 건 있으세요?
좀 매콤한, 예, 화닥거려요.
어떠세요? 음, 약간 화닥거리는 느낌, 화닥거리는 느낌 정도? 눈 동공에는 그 느낌이 없을 건데 피부 쪽에 조금 닿으면 따끔따끔따끔따끔한 그런 느낌은 있을 거예요. 음. 자, 눈을 떴을 때 그렇게 모델이 그냥 눈을 뜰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자극 정도? 그리고 약간 빡빡한 거 그런 정도?
음.
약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한쪽이 끝나면, 한쪽이 끝나면, 자, 눈물 정도 자, 살짝 날 건데 그거 살짝 닦아주시고요. 다시 한번 도포하겠습니다.
붓는다거나 이런 건 없나요?
약간 빨개질 수 있어요, 아무래도.
붓기는
붓기는 개인적인 차이, 차이가 있겠지만은 그렇게 많이 붓는다거나 이러진 않아요. 약간 부어있다가, 약간 울었을 때 그런 느낌 정도.
지금 살짝 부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좀 더 볼게요. 자, 한쪽 시술이 끝나고 난다.
밑에서 위로 말고 그냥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죠.
네. 양쪽 반복 운동을 하게 되면 어느 한 부분에 많이 나게 돼요. 아, 그래서 그쪽에서 밑에서 위쪽으로 하는 약간 원운동, 반복 운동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꼭
그렇게 해도 상관은 없잖아, 그죠? 뭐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지 않아요.
예쁘게 안 나온다는
저처럼, 저처럼 이렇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예, 문제가 되진 않는다.
<laughs> 저처럼 한쪽에 약한 부분에 너무 많이 나요.
문제가 되지요.
앞쪽, 뒤쪽이 너무 많이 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자, 자, 한쪽 부분 다시 시술하겠습니다. 자, 자기만의 이렇게 숫자를 세아려서 한쪽에 다섯 번 했으면 그 옆쪽도 다섯 번, 그 옆쪽도 다섯 번 이렇게 해서 골고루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프시면 말씀하세요.
선생님이 너무 많이 길어서 꼬부라졌다.
네. 너무 많이 길어서 뽑아졌어요. 오늘 세미나 끝나면 저 자를 거예요. 너무 심하게 자라서 앞쪽과 뒤쪽이 너무 심하게 자라서
제가 제가 드릴게요.
아예 아니 뽑으려니까 너무 아파서 못 뽑겠고.
저 가, 가위 있는데 잘 되니까.
아, 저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자른다고 몇 번을 이야기했는데도 어, 세미나 끝나고면 자르라고 하길래.
음. 음. 이거 뭐, 상업갈 때 같이 잘리는 거 아이가?
<laughs> 설마요. <laughs> 그러면 안 됩니다.
약 남았는데 다 올랐나?
약이 엄청 많이 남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남는 거는 집에 가서 주무시기 전에.
그래서 원장님들이 있을 때도 보통 거를 열한 분 전에 불러서 직접 보는데 일부러 보라고 직접 봐야 돼.
자,
동생은 뭐 최대한 빨리 가는 근데
아프세요, 밑에?
아니요.
했는데 뭐 그래도 아무나 안
아프세요? 괜찮아요?
음.
이 틈이 있었다.
자, 밑에 부분에 좀 작업하실 때 조금 힘드시긴 할 거예요.
선생님 이게 뭐야, 이거.
음.
얼굴 되네.
안구에 돼 있는 것보다 눈을 이렇게 잡는 지법이 조금 더 힘드실 거예요. 위에보다.
간격은요, 간격은 대충 이제 전화가 이거는 지금 대만이나
저렇게 닿으면 받는 사람이 되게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
음.
그
특히 눈 점막에 건조증이나 이런 거 많으신 분들은 되게 힘들어 하시잖아요.
음.
예, 피부 모드 생기니까
어, 아무래도 그분들은, 그분들은 이제 라인 받으시는 것도 힘들어 하실 거예요.
네. 네.
자, 밑에 거 하실 때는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밑에 것도 시술하셨으면 홈케어 하실 때도 밑에 것도 발라주셔야 돼요. 음, 그래야지 효과가 좀 나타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이 길어지겠네.
그러니까 추가 비용을
추가 비용 있어요. 밑에 거.
위에 게 칠십이면 밑에 거는 삼십을 받아야 되지 않나?
한 번만 좀 아시면 음,
나중에 뭐 테이핑해가 땡겨 올리가면 터치를 하면 되겠다.
그게 힘드실 거예요. 테이핑 어, 하시는 게 그냥 잡는 방법만 좀 숙지하시면 음,
힘들어? 음. 사람도 바늘을 저렇게 걸는데도 가만히 있네.
그렇게 자극적, 그렇게 자극적이진 않거든요, 이게.
이게 그냥 셀프 엠피에스 하는 이불보다 훨씬 더 얇아요.
예, 예, 맞아요.
짧아요.
아, 밑에는 안 계시네.
눈물이 나는 많은 사람들 이거 불가능해.
음, 그러니까 눈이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막 눈물이 이렇게 솟아오르잖아요.
그분 같은 경우에 눈물샘에다가 이, 이렇게 이런 거즈 같은 거나 탈지면 같은 거 이렇게 좀 대시고 앞쪽에 대어놓고 그다음에 작업을 하시면 눈물이 안 나요.
네. 앞쪽에. 아,
눈물샘에서 눈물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음, 그렇게 작업을 하셔야 돼요.
어.
수진아, 잠깐 내 좀 보고 가라. 어.
이거 하고 나서 많이 붓는 사람도 있잖아요. 경우에 따라서는.
그렇죠. 이렇게 피부 껍질이 그래도 단단하신 분이니까 이렇게 덜한데 많이 부으시죠.
예. 그렇죠. 이분은. 이렇게 막 붓는 분들은 바로 냉찜질을 해서 좀 가라앉히면 되죠.
냉찜질 하셔야 되는데 위에다가 뭐 거즈나 한 커플 입혀놓고 그 위에다 하셔야 돼요. 왜냐면 여기에다가 뭔가가 아무래도 자극을 줬기 때문에 그냥 하시면 오염이 될 수 있으니까.
생각보다 시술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것 같아요.
좀 걸리고 투입하는 그 시간이 좀 그렇고 이게 잘 돼야지만 모든 게 또 다 원활하게 잘 되기 때문에.
음. 저는 넉넉 잡고 한 시간을 잡아야 되겠네요.
네. 그리고 그 가격을 뭐 칠십 원입니다.
뭐 니들은 얼만데?
니들은 저는 가격 잘 몰라요.
이따 사야
너무 좋드세요?
이들이 좀 비싸.
이들 그러면 몇, 한 몇 번, 몇 명 정도 할 수 있어요?
아, 예.
일회용 한 명.
그 버려야죠.
원장님, 그 질문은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진짜.
네.
질문
자, 고객에 따라서 눈이 많이 붓거나 아니면 충혈되거나 아니면은 약간 부어서 약간 빨개져
아, 한 번. 저 돈 많이 받아.
저한, 저한테 있는 거 이 질문 되겠습니까?
있는 분들 있잖아요.
예.
그분들은 얼음찜질을 하시면 되는데 얼음찜질 위에다 바로 올리지 마시고요.
아, 그렇네. 돈 많이 받아야 되겠다, 진짜.
밑에다가 뭐 비닐팩이나 이런 걸 대시고 위에다 그냥 차갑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우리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약간 미세한 구멍이 나 있을 수도 있거든요.